골목길이 미로처럼 얽혀 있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작은 점포들. 상인들은 모두 떠났고 곳곳에 빛바랜 간판들만 남아 있습니다. 일명 양키시장으로 불리는 송현자유시장. 1960년대에 형성돼 7, 80년대 최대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점차 사람들의 발길이 줄면서 쇠퇴의 길을 걸었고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철거 공사를 시작으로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 겁니다. 송현자유시장 철거를 시작으로 신호탄을 쏜 동인천역 일대 도시개발 사업. 상인들은 아쉬움 반, 기쁨 반입니다.
이곳엔 인천의 역사와 서민의 삶이 묻어있는 곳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철거되는 것이 사실은 조금은 아쉽지만 새로운 도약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기쁜 마음을 갖습니다.
인천시는 2029년까지 예산 4,351억 원을 들여 동인천역 일대를 주거와 상업, 행정기능이 결합된 복합도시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